자, 안녕하십니까, 시골라이프입니다. 자, 금방 전에 일 끝나고 집에 도착했거든요. 밖에서 일을 하고 오니까 겁나게 배고프네요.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음식을 해갖고 먹어보려고 하거든요. 요거는 진짜 사시사철 먹어도 진짜 맛난 거거든요. 오늘 먹을 건 뭐냐면요, 바로 짬뽕입니다. 사시사철에 먹어도 진짜 맛있고, 특히 이 겨울 겁나게 추운 날에 짬뽕 국물 딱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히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짬뽕 만들 것을 준비해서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 처음에 할 거는 요 파 있잖아요. 파를 싹 잘라 줄게요. 요거 하얀 부분은 좀 크게 이렇게 잘라주고 나머지 위에는 잘게 잘라줄게요. 자, 두 번째로 양파. 양파 하나를 쫙 잘라서 이렇게 잘라주고, 그 다음에 요거 호박, 그 다음에 당근. 원래 짬뽕에는 양배추가 들어가잖아요. 근데 저는 오늘 요거 배추로 할 겁니다. 여기서 살짝 어슷썰기로 딱 썰어주고, 그 다음에 청경채. 자, 그리고 얼큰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요 청양고추, 청양고추도 썰어갖고 넣어주면은 매콤하고 진짜 맛나죠. 아따, 얘 매운데 확 올라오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돼지고기. 돼지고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지만 그래도 넣는 게 맛나겠죠. 돼지고기를 얇게 이렇게 좀 쫙 잘라주고, 요거를 이제 약간 길쭉하게 이렇게 딱 잘라줘야죠. 자, 그리고 여기에 새우나 오징어 이런 걸 해산물을 넣어야 하잖아요. 마트에 가면은 자, 요렇게 해물모듬 있습니다. 요걸 넣어가지고 하면은 진짜 맛있어요. 요거를 바로 집어넣고 끓이잖아요. 그러면 비린내랑 안 좋은 냄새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요거 해물모듬을 물에다 담궈갖고 싹 녹인 다음에 나중에 넣는 게 제일 좋아요. 딱 넣을 만큼만 싹 뺀 다음에 여기다 물 받으면 되거든요. 자, 요렇게 물 받아서 붙은 거를 딱 떼주고, 중간중간에 물을 갈아줘 가지고 최대한 녹여야 돼요. 그래야 비린내도 안 나고 이상한 냄새가 안 납니다. 자, 재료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짬뽕 끓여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웍 있잖아요. 불을 켜가지고 달궈줘야 하거든요. 자, 어느 정도 달궈졌으면 여기다가 식용유 기름을 충분히 좀 많이 좀 해줘야 돼요. 요게 의외로 식용유가 많이 들어갑니다. 요 겉에다가 식용유를 싹 발라주고, 자, 지금 웍 포함해서 세 개가 놔져 있잖아요. 지금 여기 웍에다는 짬뽕을 만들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면을 삶을 겁니다. 그리고 요거 나머지 하나에는 좀 이따 넣을 게 있거든요. 웍이 어느 정도 달궈졌으면은 여기다가 아까 해놓은 거 있잖아요. 여기다 싹 부숴주면 됩니다. 파하고 양파하고 살짝 탈 정도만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. 요 짬뽕 만들 때 화력이 겁나게 좋아야 금방 되는데, 요거는 가정집에서 하는 거라 최대한 달궈서 해야 돼, 달궈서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돼지 있잖아요. 썰어놓은 거 이거 넣을게요. 자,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은 요거를 한쪽으로 싹 몰은 다음에 간장을 살짝 부어줄게요. 이렇게 간장을 살짝 태운 다음에 같이 섞어서 볶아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까 썰은 거 있잖아요. 요걸 전부 다 넣습니다. 진짜 여기에 양배추가 들어가면 맛있는데 요 배추를 집어넣고 해도 겁나게 맛있어요. 자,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은 여기다가 고춧가루 네 숟가락 집어넣을게요. 자, 고추기름이 어느 정도 나왔잖아요. 여기다가 요거 보이시죠? 지금 요게 사골육수입니다. 요 사골육수를 데웠거든요. 왜 그러냐면은 달궈진 웍에다가 요걸 찬 거를 집어넣으면은 야네가 식어버려요. 그래갖고 끓으려면 한참 걸리니까 요거 사골을 데워서 집어넣으면은 바로 끓습니다. 끓어. 자, 요렇게 하면은 시간도 절약되고 야채들이 많이 안 익어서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제 여기다가 면을 끓이려고 데워놓은 물이 있거든요. 요것도 넣어줄게요. 이게 끓는 물을 넣어줘야 바로 야채들이 끓어요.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해야죠. 여기 치킨스톡 좀 집어넣고, 그 다음에 굴소스, 후추도 좀 넣어주고요. 감칠맛을 느끼기 위해서 요 미원 좀 집어넣을게요. 요게 들어가야죠 맛나죠. 자, 그리고 아까 물에 담궈놨던 여기 해산물 있잖아요. 지금 물에 쫙 짰거든요. 요것도 넣어줄게요. 요 해산물을 왜 지금 넣냐면은 미리 집어넣으면은 야채들이 너무 질겨져 가지고 맛이 없어요. 그래서 거의 다 끓였을 때 그때 해놔야 야네가 야들야들하고 맛있어요. 그리고 아까 오면서 이 면도 사왔습니다. 진짜 짬뽕 먹을 때 이 면을 집어넣고 먹어야 맛있죠. 야, 이것도 익혀주고. 진짜 이거 중화면을 넣어야 완전한 짬뽕을 먹을 수 있잖아요. 오늘 겁나 기대되는데. 이제 마지막으로 요 청경채 여기다 집어넣을게요. 요걸 집어넣어야 아삭아삭하게 맛있잖아요. 자, 이제 마무리.
자, 이렇게 짬뽕을 만들어 봤습니다. 와, 나 진짜 맛나게 생겼죠? <laughs> 집에서 만들어 먹는 이 짬뽕 어떤 맛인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와, 나 진짜. 와, 완전 중국집에서 먹는 짬뽕 있잖아요. 와, 그 맛이 납니다. <laughs> 겁내 맛있네. 겁내 맛있어. 음. 와, 진짜. 와, 자주 익혀서 먹어야겠구만. 진짜 맛있네. 요 짬뽕 만들 때 겁나게 어려울 것 같잖아요. 의외로 쉽습니다, 진짜. 와, 진짜. 와. 음. 와, 또 야채도 아삭아삭하고 진짜 맛있네. <laughs> 여기다 해물을 넣으니까 국물이 시원하고, 아까 청양고추 넣었잖아요. 매콤함이 딱 좋습니다, 진짜. 음. 중국집에서 먹을 때는 양파가 빠지면 서운하잖아요. 양파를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구만.
와, 여기다가 면사리 좀 추가해야겠어요. <laughs> 아까 두 개 삶고 나서 하나를 더 지금 삶아놨거든요. 그랬더니 <laughs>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모질라네. 아짜. 어, 진짜 맛있네. 자, 이제 면을 다 먹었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지대로 밥 말아서 먹어야죠. 하, 짬뽕 국물에 밥 말아먹으면 진짜 맛있죠. 진짜 맛있어. 원래 여기 짬뽕에다가 소주 한 잔 먹여야 하는데요, 요새 일이 있어갖고 술을 못 먹고 있습니다. 하, 진짜 여기다 소주 한 잔 뒤 겁나게 하시네. 겁나게 하시고. 음. 역시 짬뽕 국물에는 밥 말아 먹어야 돼요. 아. 야채도 겁나 씹히고 해산물 있잖아요. 해산물이 입안에 들어올 때마다 진짜 맛있어요. 해산물 향이 입에서 확 퍼져버리네.
와, 자, 오늘 이렇게 일 끝나고 와가지고 짬뽕을 만들어서 맛나게 한번 먹어봤습니다. 와, 진짜 처음에는 겁나게 어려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해보니까 진짜 간단합니다. 시청자분들 시간 되시잖아요. 이렇게 만드셔갖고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 진짜 끝내줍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맛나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